온게임넷 스타리그 라스트 브이 일 점 공칠. 자, 일 점 공칠 버전의 최후의 승자를 가리는 자리입니다. 자, 이제 기욤 패트리 선수와 임요환 선수가 아, 운명을 건 한판 승부 삼 차전 경기를 갖게 됩니다. 임요환 선수의 모습부터 보고 계십니다. 임요환 선수 이승을 올리고 있습니다. 눈빛이 상당히 날카롭게 빛나고 있는 모습. 임요환 선수 완전한 자신감에 불타오르는 모습이죠.
예, 그리고 이렇게 약간 시선이 예, 위쪽을 향하는 걸 보니까 머릿속으로 또 뭔가를 예, 구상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자, 이 패를 기록하고 있는 기욤 패트리 선수 심호흡을 하고 있는 모습, 기를 모으고 있다라고 하는 느낌이 화면으로도 느껴지네요. 자, 기욤 패트리 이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진다면 삼 대 영 치욕의 어, one side한 일방적인 그 패배를 기록하게 됩니다. 기욤 패트리 이대로 물러설 것인가, 아니면 다시 한번 기욤 패트리다운 경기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임요환, 기욤 패트리 두 선수의 삼 차전 경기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기욤 패트리 선수의 진영부터 보고 계십니다. 기욤 패트리 선수의 진영 다섯 시 프로토스, 임요환 선수의 진영 열한 시 쪽입니다.
지금 이 위치는 기욤 패트리 선수가 그 한빛소프트 온게임넷 스타리그에서 한웅렬 선수의 테란을 잡았던 그 위치랑 똑같네요, 두 선수가.
네.
이, 예.
기욤 선수가 삼 연패로 물러날 선수라고 보기는 어려운데요.
예, 정말로 이렇게 일방적으로 그, 그야말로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이연패를 한 경우는 정말 처음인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기욤 패트리 선수 뭐 전략, 전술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말이죠. 한 선수에게 연달아 세 번 패한다. 참, 음, 보기 어려운 장면인데요.
예, 또 어, 본인이 예, 또 자존심이 좀 용납치 않겠죠.
네.
예, 그리고 경기 내용도 이렇게 보면은 엄청나게 치고받고 하면서 박빙의 승부를 펼친 끝에 졌느냐. 그게 아니고 애초에 머리 싸움에서 그냥 밀려가지고 뭐 아무것도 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one side하게 밀렸거든요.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모두요.
예.
기욤 패트리 선수 과연 삼 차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기욤 패트리 선수가 이 맵에서 뭐 테란 상대로 아주 자신 있어 하는 이유가, 테란이 보통 이 맵에서 그 언덕 지형 쪽을 노리기 위해서 보통 one factory 상에서의 dropship 작전을 많이 운영을 하거든요.
네.
그러한 점을 기욤 패트리 선수가 많이 잡아냈었던 거고, 오히려 테란의 입장에서는 굳이 언덕을 공략하려 하지 말고 정상적인 힘싸움을 펼쳐도 되기 때문에 어, 임요환 선수는 그쪽으로 택하는 편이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 임요환 선수가요, 한때 어, 지능적인 플레이만 정석, 어, 하고 정석적인 플레이를 좀 어, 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지적이 됐었는데, 그 온게임넷 스타리그 지난 시즌의 사 강전이었던가요? 팔 강전이었던가요? 한번 그 탱크로 몰아치면서 힘싸움 끝에 승리를 따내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준 적도 있죠.
예, 박용욱 선수하고의 그, 어, 준결승전이었고요.
네.
예, 네오블레이즈에서, 네오블레이즈라면 임요환은 완전히 언덕을 이용해서, 어, 좀 화려한 스타일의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예, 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 바로 vulture 특공대들 가갖고 교란하면서, 예, 리버가 날아오는 타이밍을 지연시키더니, 바로 뒤이어서, 예, 서너 개 탱크로 그대로 밀어붙여갖고 이긴 적이 있었는데, 임요환 선수가 어떤 기교파적인 플레이를 많이 한다라고 하는 측면이 어떤 이, 어, 정식으로 그냥 힘으로 몰아치는 플레이를 더욱 강력하게 해주는, 예, 그러한 측면도 사실은 다분히 있습니다.
그렇죠. 탱크로. 그렇습니다. 그 야구로 비유를 하자면요, 예전에 그 삼십 승을 올렸던 그 장명부 투수라고 있는데, 인기는 장명부 투수류의 그런 기교파 선수보다는 최동원 선수 같은 정통파 선수가 더 인기가 있었던 게 사실 아니겠어요?
<laughs> 예, 그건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바로 그런 어, 어떤 비난 또 힐난 이런 어, 것에서 보란 듯이 임요환 선수가 힘으로 밀어붙여서 힘으로 경기를 끝내는, 그것도 박용욱 선수를 상대로 말이죠.
그렇죠.
그런 모습도 보여줬던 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두 선수의 기본적으로 세워가지고 나오는 기초 전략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어떤 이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어, 뭐 외계인과 뭐 어떤 지구인의 후예가 이렇게 아무튼 전쟁을 펼치는, 예, 전쟁을 하는 전략 시뮬레이션이라는 개념 아닙니까?
네.
예, 그렇다고 했을 때는, 예, 전쟁 전투라고 했을 때 사령관의 임무는 상대방이 예측하지 못하는 작전을 펼쳐서 어쨌건 승리를 따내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예, 정통이나 뭐 변칙이나 뭐, 예, 이러한 식의 개념은 큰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닌가, 예, 이런 생각 좀 들고요.
네. 자, 정찰원 에스씨브이 한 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지금 probe가 아까부터 아주 끈질기게 supply depot를 공격하고 있는데, supply depot에서 어, 불을 뿜고 있어요.
예, 에이치피가, <laughs> 예.
거의 반 이상이 <laughs> 파괴가 됐죠.
지금 삼분의, 삼분의 이 정도가, 예, 달았네요.
아,
문제는, 예, 문제는 임요환 선수 과연 two factory, 아.
에스씨비 two factory로 가는데요.
아, 예. 또 vulture인데,
그러니까, 예, 당연히 그러니까 임, 기욤 패트리 선수는 당연히 언덕 쪽을 어, 신경 쓰이기 때문에 당연히 셔틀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역용해서 그 힘의 그 메카닉을 구사한다는 생각이죠, 지금.
어, 그런데 기욤 패트리 선수가 셔틀 리버를 생각한다고 했을 때는, 예, 저, 뭐죠, 저, 어, dragoon의 지금 사거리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는데요.
네.
사업 타이밍이 약간 빠른 것이 아닌가 싶고, 기욤 선수가 보통 셔틀 리버를 할 때는, 예, two gate 이전에 그 robotics support bay를 찍거든요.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그냥 dragoon observer라고 보는 편이 오히려 나을 빌드예요.
자, 임요환, 임요환 선수의 vulture가 뚫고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이번 승부는 진검승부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힘싸움.
그러네요, 예.
예.
네.
임요환 선수는 지금 보니까 그 팩토리에 애드온을 두 개를 붙이고 뭔가를 두, 둘을 동시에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었는데, 예, 저 뭐죠, 저, 어, vulture의 spider mine과 vulture의 스피드 업그레이드를 해준 것 같아요.
아, 지금 셔틀 만들어내긴 했는데, 지금 보면은 서포트 베이가 없거든요. 그렇다면 기욤 패트리 선수 힘으로 밀어붙일 생각일 듯도 합니다. 자, vulture 들어왔습니다. 기욤 패트리 선수 진영 쪽으로 들어와서, 아, 스파이더 마인을 군데군데 심습니다. 자, 수비 라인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 spider mine, spider mine, 아!
아, 예. 예, 그래도 스파이더 마인에 의해서 probe가 굉장히 큰 피해를 볼 수도 있었던 장면이었는데, 기욤 패트리 선수가, 예, 나름대로,
네, 자, 그러나 아직까지 vulture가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vulture probe에게 엄청난 피해를 줍니다.
어, 어, 예, 예.
자!
아, 저거는
아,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저거는, 예. 야, 그, 이, 어, 기욤 선수가, 어,
자! 기욤 패트리 선수의 probe 엄청난 피해를 입습니다.
그런데 기욤 패트리 선수가 왜 two gate로 가는 상황에서 셔틀까지 생산하면서 두 개를 복합적으로 운영하려고 했죠? 원래 observer가 나오고 dragoon이 나오는 상황이었으면 충분히 맞는, 막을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기욤 선수는 비교적 평범하게 dragoon observer로 가면서도, 어, 셔틀을 빨리 만들어서 혹시 멀티를 하고자 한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예.
탱크가 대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probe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기욤 패트리 선수, 예.
기욤!
이 임요환 선수의 어떤 그 기초 전략에 맞서서 자신도 한 발 앞서가서 충분히 맞설 수 있는 상황이 됐었는데 너무 그 초반에 타격이 큰데요, 지금.
기욤 패트리 선수 무슨 생각이었을까요? 자, 셔틀 날아갑니다.
아, probe가 정말 타격이 큰데요.
야, 그러니까 기욤 선수는, 예, 임요환 선수가 행여, 그, 어, 예상을 뒤엎고 two factory로 힘으로 민다 손 치더라도, 스파이더 마인의 이동 속도까지 업그레이드된 vulture, 오벌처가 바로 예, 빠른 타이밍에 예, 밀고 들어올 거다라는 생각까지는 못했던 거죠.
밀고 들어올 거다.
이제 vulture 탱크가 이제 전진해 나온다면 기욤 패트리 선수 막기 정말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죠.
그렇죠. 예.
나옵니다, 나옵니다. 자, 임요환 선수의 vulture가 탱크가 이동을 합니다. 자, 탱크 앞쪽에. 아하, 암울합니다, 기욤 패트리. 자, 탱크 뭐 시즈 모드로 변환도 안 합니다.
예, 탱크하고 dragoon하고 수가 같다 손치더라도 예, dragoon이 예, 지거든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는 뭐 예, 대책이 없는 거죠.
기욤. 기욤 지지!
아, 이야,
온게임넷 스타리그 라스트 브이 일 점 공칠 스타크래프트 버전 일 점 공칠의 최후의 승자를 가리는 대결. 자, 임요환 선수, 임요환 선수가 삼 대 영, 삼 승 무패로 승리를 따냅니다. 네, 자, 치열한 승부를 펼친 두 명의 선수가 무대 위에 섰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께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온게임넷 스타리그 라스트 브이 일 점 공칠 치열한 경기를 펼치고 이 자리에 함께한 기욤 패트리 선수, 임요환 선수를 소개해드립니다. 자, 두 선수를 좀 만나보도록 할까요? 임요환 선수 승리 축하합니다. 꽃다발 주시죠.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패하기는 했습니다만 역시 스타크래프트 일 점 공칠 버전의 최강자 중에 한 명으로 불러도 정말 아쉬움이 없을 듯합니다. 기욤 패트리 선수. 그렇죠. 아, 두 선수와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임요환 선수. 어, 최근에 그 테란의 황제라고 불리면서 참 승률이 높은데, 그런데 승리는 아무리 아무리 맛봐도 늘 달죠?
네, 당연하죠. <laughs>
자, 오늘 기욤 패트리 선수 참 만만치 않은 선수 아니겠어요? 아마 기욤 패트리 선수와 큰 무대에서 많은 분들을 모시고 경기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 부담감으로 작용을 했을 텐데 준비는 어떻게 했습니까?
아, 여태까지 제 기온보다 좀 동영상이 조금 더 많이 나온 것 같거든요. 그 한빛소프트배로 인해서요. 그래서 그 전술하고 좀 다르게 해봤거든요. 근데 잘 먹혀든 것 같아요.
어, 그렇군요. 어, 지금 보면 말이죠. 전술, 전략이 어, 뭐랄까 임요환표 전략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전에 다른 테란 유저들에게서는 참 찾아보기 힘든 그런 전략이었어요. 작전은 어떻게 혼자 연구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팀 동료들하고 매니저하고 어떻게 그런 전략을 생각을 해내는 겁니까?
저 혼자서는 저 절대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없고요. 팀원들하고 감독님 그리고 사장님께서 다 이렇게 모여서 꼴- 똘똘 뭉쳐가지고 만들어낸 전략입니다.
어, 그렇군요. 네. 임요환 선수에게. 네.
어, 세 번째 경기에서 그, 아, vulture 특공대들이 이제 그, 기욤 패트리 선수의 베이스에 난입해서 이제 대부분의 이제 probe를 사냥하면서 거의 승세가 어, 삼 대 영으로 굳어지는 상황이 이제 딱 됐는데 그 순간 혹시 기욤 패트리 선수에게 좀 미안하다는 생각이라든지, 예, 그런 생각 안 들었는지, 그때의 어떤 기분 같은 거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아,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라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아, 역시 타고난 승부사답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기욤 패트리 선수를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욤 패트리 선수 경기를 끝마치고 난 지금 기분이 어떤지 먼저 좀 궁금하네요.
Okay, he'd like to ask you like how you feel after the game is over.
Okay, um, well, there's no shame in losing to such a player uh, as Im Yohan, and uh, well, I don't feel bad about it. Um, it's for the poor, and I'm happy that he won.
어, 임요환 선수 굉장히 훌륭한 선수인 것 같고요. 게임이 게임이니만큼의 하여튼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좋다고 자기는.
네. 아, 네. 기욤 패트리 선수 참 한국에 와서 프로게이머 시작한 이래 많은 그 팬들을 어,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 기욤 패트리 선수, 사실 기욤 패트리 선수 앞에 늘 따라붙는 그 별명 수식어가 바로 세계 최강이라고 하는 그런 별명이었습니다. 근데 일 점 공칠, 어, 이 대회를 마감하는 그 경기에서 아쉽게 패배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쭉 지켜오던 그런, 어, 왕좌를 임요환 선수에게 마지막 순간에 뺏긴 것 같기도 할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떤지 좀.
Okay, he'd like to ask you, um, cause like you were called as one of the like the best player in the world, and now it's like given to you know the player Im Yohan, and he'd like to ask you like how you feel about that.
Okay, um, well, on strange maps like uh, these new OnGameNet maps, uh, usually the strategy wins, and Im Yohan had the perfect counter strategy every game. So I, I didn't lose a long game. I lost because of the strategy that he practiced, that he, he made. Pretty, um, pretty bright, pretty, pretty good strategies.
어, 아주 좋은 진짜 전, 전술과 전략을 갖다가 가지고, 가지고 있었던 것 같고 아주 많은 연습을 했고 그랬기 때문에 그것을 자기가 임요환 선수가 deserve, 어, 그, 뭘 가, 가져야 된다 그런 것, 예, 예, 예.
음, 새로운 황제로 등극할 자격이 충분히 있다. 아, 역시, 어, 기욤 패트리 선수다운 그런 얘기였습니다. 자, 그러나 스타크래프트가 일 점 공칠에서 끝나는 것은 아니고 앞으로 일 점 공팔이 또 리그의 에, 주된 버전으로 사용이 될 테고 일 점 공팔로 치러지는 시즌들이 새롭게 그 새로운 리그들이 펼쳐질 것으로 어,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스타크래프트의 어, 잃어버린 그 황제로서의 명예를 되찾기 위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할 의향이 있는지 그 점도 궁금합니다.
Well, are you interested in trying one more time, you know, to do, get back to the place where you were, the, you know, the, the world's best?
Yeah, of course, that's, uh, that's what I'm looking for. Well, if that's not gonna be with StarCraft, that's gonna be with Warcraft three, that I'm gonna be the world champion again.
예. 최고로 하여튼 노력을 해가지고 다음에 또다시 최강의 자리에 올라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합니다.
네. 네, 아, 임요환 선수. 어, 지난 시즌의 우승자로서 이제, 어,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코카콜라배 온게임넷 스타리그에 다시 한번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이 코카콜라배부터는 일 점 공팔 버전으로 경기가 치러지기 때문에 새로운 전략과 전술이 필요하리라고 생각을 해요. 어, 다음 시즌 준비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특별히 맵에 대한 준비는 없고요. 그냥 엄청난 연습량이 무엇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 끝으로 한 가지만 임요환 선수 하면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임요환 선수를 늘 사랑해주는 팬 여러분들 아니겠어요? 팬클럽 회원이 지금 몇 명쯤 돼요?
이만 삼천 명 정도?
우와. <laughs> 어,
대단하네요. 예.
엄정김 팬클럽의 약, 어, 열다섯 배쯤. <laughs>
<laughs> 예, 앞으로 그리고 또 격차는 더욱 벌어질 전망입니다.
음, 그렇군요. 이 팬 여러분들께 오늘 승리, 아, 영광은 아마 팬 여러분께 가장 먼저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팬 여러분께 한 말씀 정리해 주신다면요.
네, 오늘 좀 간단, 아니 좀 간단, <laughs> 좀 운 좋게 좀 빨리 끝난 경기라 좀 서운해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마음대로 좀 연습, 연습을 해서 좀 저 연습한 게 잘 먹혀들어서 이렇게 끝난 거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laughs> 다음부터, 아니, 이보다 더, 더한 노력으로 일 점 공팔 때 처음 나올 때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좀 만회할 만큼 열심히 연습해서 그 꼭 그 누구에게 복수를 하고 말겠습니다.
<laughs> 김정민 선수.
네, 아, 뭐 아무튼 스타크래프트 또 온게임넷 스타리그 지금까지 쭉 여러분과 함께 해왔습니다. 일 점 공칠 버전으로 어, 치러져 왔던 여러 대회를 정리하면서 이제 두 명의 최강의 프로게이머가 이 자리에서 우정의 대결을 펼쳤습니다. 자, 오늘 이 대결은 누가 누구보다 우월하고 누가 누구보다 못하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한 그런 자리가 아니고 프로게이머와 팬들 그리고 저희와 시청자들 모든 그 스타크래프트와 게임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함께하기 위한 그런 자리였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 무대 위의 주인공으로서 정말 멋진 경기를 펼쳐 보여준 두 명의 프로게이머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과 어, 건국대학교 새천년기념관에서 생방송으로 함께한 온게임넷 스타리그 라스트 v 일 점 공칠 이제 정리를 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임요환 선수가 기욤 패트리 선수에게 음, 승리를 거두면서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스타크래프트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 점 공칠 넘어서서 이제 바로 다음 주 새로운 신예 그리고 전통의 강호들이 맞붙는 한국의 프로게임계 메이저리그 온게임넷 스타리그가 새롭게 문을 엽니다. 코카콜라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많은 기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엄재경 씨 하시고 싶은 말씀 있어요?
예. 뭐, 어, 저는, 어, 언제나, 예, 시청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어, 뭐, 스타크래프트, 어, 나가서는 게임을 사랑하시는 이 매니아분들과 언제나, 언제나 똑같은 입장입니다. 똑같은 입장이라서, 예, 재미있는 경기, 그리고 좋은 경기, 멋있는 경기가 나오면, 예, 저 스스로 가장 먼저 기뻐하는 사람인데, 예, 어, 오늘 경기는 약간 좀 싱거운 감이 없잖아 있었습니다만, 예, 다음 주부터 펼쳐지는, 예, 그 전사들의, 고수들의 멋있는 경기, 어, 기대하고 있고요. 어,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 그리고, 어, 티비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어, 기대하시고 기다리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김도영 씨.
네, 이제서야 말을 하는군요. 어. 어, 항상 저희 온게임넷 스타리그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아, 기욤 패트리에게 꼭 할 말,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뭐, 대, 대화가 안 되다 보니까.
아, 어, 예, 하세요, 하세요. 네. <laughs>
어, 이거 끝나고 나중에 따로 얘기할게요. 예.
뭡니까?
아니, 뭐, 그냥 경기 중에 어떤 전략 전술에 관한 얘기였는데, 기욤 패트리 선수나 그, 임요환 선수나 모두 네오 정글 스토리를 가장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음.
얘기를 했는데, 내가 과연 그 기욤 선수에게 얘기를 하기를 만약에 상대가 two factory 상으로 나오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조금 난감해 했었거든요. 근데 바로 지금과 같이 이런 경기 결과가 나왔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를테면 꾸짖는 거군요.
Okay, um, I think, yeah, he once told you like that, um, that you and the player Imyohan's favorite map is the Neo Jungle Story. And like he asked you once uh, if there were like the two factory stuff, you know, how would you do? And then you were like kind of, you know, didn't know what to say. And now it like it turned out that way. And he wants to ask you like what you think about it.
Well, my mistake was definitely to go out of my base with my Dragoons. There was really no point in that because uh, if he was going tank, I was gonna have to retreat. If he was Vulture, I would have to lose like I did. So um, uh, I think my strategy is still good. It's just that um, the timing that going out of my base was my mistake. Um, fast observers would have been a good solution to
어, dragoon이 그 dragoon을 갖다가 보냈던 시기가 그러니까 자기 전략이나 전술은 괜찮았던 것 같은데 dragoon을 보냈던 시기가 약간 미스 타이밍이었던 것 같고.
음. 음. 네. 그렇군요. 어, 그러니까 기욤 패트리 선수가 앞으로는 김도영 씨 얘기를 잘 들으라고 좀 전해주십시오.
<laughs> Okay, he wants to say, listen to him.
<laughs> 자, 아, 아무튼 오늘 참 유쾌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 스타크래프트 전사, 스타크래프트의 꿈과 희망을 걸고 최선을 다한 경기를 보는 모습은 늘 즐겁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부터는 코카콜라배 온게임넷 스타리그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또다시 어, 생방송으로 이 경기를 지켜보실 수 있게 됐습니다. 큰 기대, 관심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첨언을 하자면, 예, 아, 주여, 주변, 주변 사람들의 아, 회유와 권위, 아, 청원, 협박 등등을 견디지 못한 정일훈 캐스터께서, 예, 뭐 언제나처럼 어, 세 명이 함께 예, 스타리그를 중계하기로 결정 내렸습니다. 예. 예, 그 본인은 어, 사실대로 말씀드리자면 본인은 아직도 어, 확실하게 결정을 내린 게 아닌데, 예, 제가 쐐기를 박는 의미에서 예, 선공을 가했고요. 그리고 어, 많은 팬들께서 예, 이 박수로 예, 화답해 주시니 본인이 고사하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아유, 저 지금 이거 생방송인데 참 어렵네요. 저, 어, 그 사실 오늘 바로 이 저 경기 시작하기 전까지 담당 피디 엄재경 씨 또 김도영 씨 함께 참 많은 얘기를 했었는데 결론이 없이 이 무대 위에 섰어요. 근데 어, 아마 이렇게 되리라고 어, 담당 피디 그리고 엄재경 씨, 김도영 씨가 다 알고 있었으리라고 생각하고 여기에 절 끌어낸 것도 아마 그런 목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뭐 짰죠. 예. <laughs>
네, 아, 자 다음 주부터 <clears throat> 시작되는 코카콜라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기대해 주십시오. 어, 변함없이 엄정김 트리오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온게임넷 스타리그 라스트 브이 일 점 공칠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 금요일 코카콜라배 온게임넷 스타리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